그 대신에 이거 먹고 어디 가요?
도서관!
맞아.
이제 도서관 좋아. 나리 도서관 좋아해졌어, 이제.
우와,
나리 이제 책 좋아해.
우와, 인정.
엄마.
나의 책 많이 보더라.
근데 책을 빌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거기서 많이 빌리고 가. 알았지?
신분증 있으면 할 수 있지 않나?
거기 신분증을 놓고 왔어.
아니, 없어.
근데 난 거기 회원가입 안
가보자. 어, 한번 가보자. 맛이 어때요?
너무 맛있어요. 딸, 딸기랑 바닐라랑 섞인 맛이에요.
그래.
야, 너 왜 빨아먹어? 그럼 녹아.
아빠도 어렸을 때 더블 비앙코 많이 먹었는데.
있었어요?
어,
아빠 어렸을 때 제일 좋아했던 아이스크림 뭐예요?
구구콘.
아빠 봐봐.
나리는 지금
밑에 여기 숟가락 있어요.
빵빠레 좋아하는데 나는 요런 이렇게 말려있는 아이스크림을 좋아해서 빵빠레 좋아하는데 음 콘이 있어서 빵빠레 좋아하는데 빵빠레가 지금 없어서 이, 이거 산 거예요.
맞아. 아, 그래요?
나는 막대 아이스크림을 돼지바 좋아하고 콘 아이스크림을
응,
음 브라보콘 아니 요맘때 좋아하고
응.
나 콘은 월드콘.
아, 그래? 월드콘 맛있지.
그래 이런 일반 이런 거 아이스크림은 더블 비앙코
응. 아, 더블 비앙코? 응.
밑에 여기 숟가락 있어.
그 밑에, 어, 슬러시가 진짜 맛있잖아.
어, 여기 여기에
맞아.
엄마 나리 숟가락으로
숟가락 있어요.
맞아. 샤베트.
퍼먹어도 돼요? 숟가락.
차에 가서 빼줄게. 얘들아, 차에 안.
라일라 빵빠레는 무슨 맛이 맛있어?
바닐라 맛이요.
바닐라? 그 초코도 나왔었는데.